안녕하세요. 인큐티비 기상센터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주행 날씨입니다. 오늘의 날씨 소식 전해주시죠.
오늘도 나오실 때 옷차림 든든히 해주셔야겠습니다. 서울 아침 기온은 영하 4도로 출발하면서 올겨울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여기에 찬바람이 불며 체감 온도는 영하 8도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 한낮에도 4도에 머물며 종일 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한편 충청 이남과 제주도는 오늘 오전까지 눈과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양은 대부분 지역에 5mm 안팎이 되겠고 제주도와 전북은 많게는 10에서 20mm가 예상됩니다. 또 제주 산간은 최고 10cm 이상, 전북은 최고 7cm의 많은 눈이 예상되는데요. 특히 이들 지역은 오늘 새벽까지 시간당 1에서 2cm의 강하고 많은 눈이 쏟아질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휴일인 오늘은 어제보다 더 추워지겠습니다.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4도, 대전 영하 3도로 출발하겠고요. 남부지방에서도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곳이 많겠습니다. 낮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면서 종일 춥겠습니다. 한낮 기온 자세히 보시면 서울 4도, 청주 5도, 광주와 대구 7도에 그치겠습니다. 당분간 영하권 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안전운전, 양보운전, 배려운전, 방어운전 하시겠다면 구독으로 채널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